안녕하십니까. 11월 24일입니다. 자, 유럽 증시만 오늘 보겠습니다. 미국 증시는 추수감사절로 휴장이고요. 자, 오늘 밤도 반장이에요. 오전장만 하고 끝납니다. 블랙 프라이데이로. 뭐 거의 미국은 지금 4일 연휴 분위기이기 때문에 조금 어수선한 흐름입니다. 자, 유로스톡스 뭐 그냥 50, 대표 50이잖아요. 그래서 조금 상승, 소폭 상승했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유럽도 뭐 ECB에서 통화정책 뭐 타이트하게 쪼긴 하는데 그래도 잘 넘어오고 있죠. 4200 넘어오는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잘 넘어오면서 급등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사실 우리나라 차트만 제일 안 좋아요. 그죠? 예. 자, 우리 증시인데, 우리 증시 오늘 어제랑 좀 비슷할 것 같아요. 뭐 소폭 상승할 수도 있고 출발, 예, 그리고 소폭 하락으로 출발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건 중요하지 않고 이제 중요한 흐름은 이제 이거죠. 그죠? 예. 초반 2시간, 초반 1시간, 10시까지, 그리고 그 다음에 2시 반부터 3시 반, 요 1시간, 여기만 중요할 것 같아요. 오늘도. 자, 어제도 그게 다였어요. 그죠? 예, 초반, 후반. 예. 자, 오늘도 지지점 있을 거고, 예, 고점이 있을 텐데, 오늘 폭은 어제보다 클 수도 물론 있어요. 있는데, 이제 2500을 지지, 이제 3일째 지지하고 있죠. 오늘도 2500은 뭐 무난히 지지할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. 그리고 오늘 뭐 살짝 121선 살짝 한번 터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중심값은 그냥 1호로 하겠습니다. 2515, 2515. 자, 그리고 오늘 1차 저항선은 252, 아, 이거 똑같이 돼 있네요. 2525가 오늘 1차 저항선이에요. 예. 그리고 조금 더 보면, 예. 그 다음은 뭐 특별히 먹혀 있는 건 없네요. 다 뚫려 있네요. 위에까지는. 예. 자, 오늘 2525만 뚫어내면, 예, 뭐 위는 이제 좀 활짝 열려 있다고 봐요. 2550에 그냥 거놓을게요. 예, 오늘 뭐 250 갈 분위기는 아니고요. 예. 인덱스가 없어서 오늘 좀 힘들고. 예. 자, 그리고 1차 지지선은 2505, 2505, 그리고 2차 지지선 2500, 예. 3차 지지선 2490, 뭐 이렇게 두겠습니다. 예. 지지선은 많이 갖다 놓고 저항선도 많이 그려놓는 건 나쁜 건 아닙니다. 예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자, 코스닥 오늘도 뭐 개별 장세 되겠죠, 그죠? 예. 자, 그리고 코스닥도 815가 오늘은, 예, 중심값이 되겠네요. 815. 예.
어제는 815.98이었죠. 종가가 좀 위인데 815 그냥 중심값 해도 될 것 같네요. 네. 자, 그리고 뭐 이평선 지지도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806, 807, 807, 807, 그리고 812. 네. 이렇게 지지선 놓겠습니다. 자, 1차 지지선 812, 2차 지지선 807. 자, 1차 저항선은 오늘 817.5가 되겠네요. 네. 요렇게 둘 필요 없겠습니다. 그냥 821 저항선을 둘게요. 네. 820, 825 이렇게 좀 두겠습니다. 자, 이평선으로도 뭐 특별히 없죠. 자, 저는 이번 주에 61선을 좀 닫기를 좀 희망을 했는데 어제 너무 약했어요. 예, 그제도 플러스로 마감하고 어제 조금만 더 힘냈으면 오늘 밀리더라도 61선 닿는데 조금 아깝네요. 예, 이게 자, 주봉 점검해드리면 일단 양봉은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 돼요. 왜냐면 오늘 코스닥이 2% 이상 빠질 일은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양봉이고 코스피도 당연히 양봉입니다. 오늘 1.83% 밑으로 빠질 확률이 없어요. 자, 음봉이 되려면 1.83이 아니라 시가가 마이너스 2.21이니까 이걸 더해야죠. 그죠? 뭐 2. 몇 프로가 빠져야, 예, 음봉인데 그럴 이제 염려는 없을 것 같고. 자, 월봉도 차곡차곡 잘 쌓여가고 있습니다. 예. 자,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주는 예, 월, 화, 수, 목 하고 이제 금요일은 12월장으로 돌아갑니다. 그래서 진짜 본격적인 산타랠리 and, 그죠? 예, 배당 때문에 들어오는 또 대형주 메이저 슈팅 이런 것들이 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. 그래서 12월까지 좀 이어가지 않을까. 그런데 아쉬운 건 뭐냐면, 자, 요거 보시면 유로스톡스 아까 보셨겠지만, 그죠? 예, 각도가 아쉬워요. 예, 우리나라가. 예. 자, 이머징 마켓에 또, 예, 뭐 한계라고 좀 볼 수 있겠죠. 자, 오늘은 또 10시에 예, 라이브 있는 날이죠. 예, 금요일 날 또 마지막 힘 쥐어짜서 또 힘차게 한번 오늘도 예, 재밌는 방송 10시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